오늘은 기획서를 작성을 한번 해보실 텐데요. 어, 이 기획하기 위해서 여러분께서 시장 분석을 하셨어요. 이제 요구 분석이라고도 하고 시장 분석을 했으면 그거를 어, 그때 제가 처음 시간에 말씀드린 것처럼 콘텐츠가 만들어진 여러 가지 계기가 있잖아요. 직접 만들어서 내가 시장에 팔기 위해서, 아니면 사업을 하기 위해서, 아니, 누군가가 나에게 만들어 달라고 요구를, 여러 가지 이유가 있잖아요. 그래서 그 누군가와 어떤 미팅을 하시거나 얘기를 주고받을 때 기획서가 필요하겠죠. 그냥 머릿속에 있는 걸 구두로 하시는 것보다 한 장장이 조리라, 종이라도 만들어서 설명을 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겠습니다. 그런데 기획서를 장, 작성할 때 여러분들은 가장 중요한 부분이 무엇이라고 생각을 하세요? 네. 그렇죠. 네, 여러 가지. 어, 뭐라고요? 콘텐츠, 음, 또 시장 분석, 여러 가지 부분들이 있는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획서를 작성하려면 제일 먼저 여러 가지 중요한 부분이 있겠지만 첫 번째는 여러분께서 앞서서 시장을 분석을 했잖아요. 시장을 내가 목표로 하는 시장이 있는데 이 경쟁 시장의 콘텐츠는 이러하더라. 제가 게임을 만들더라도 gamification 만들 때 경쟁 gamification 어떤 건지 분석을 하잖아요. 그러면 머릿속에 들어있던 내용들일 수도 있고 아니면 뭐 어디인가 note taking을 하겠죠. 그러면 그 시장 분석표를 이제 보시면서 아 그래 나는 이러이러한 시장이 있으니까 이렇게 개발해야 되겠어 라고 기획서가 만들어지잖아요. 그래서 시장을 분석하고 초기에 또 여러분께서 그 ideation 생각나시죠? 아, 이런 부분 저런 부분 분석해야지 혹시 누락된 항목은 없는지 한번 재확인하시고요. 첫 번째, 그 시장 분석표에 빠진 게 없는지를 한번 보완하시고, 두 번째는 이런 분석된 이 내용을 가지고 결론을 내릴 수 있는 통찰력이 늘 중요합니다. 시장 분석을 A, B, A, B 계속 했는데 결론은 아주 다른 D 이렇게. 그러니까 어, 뭐 이유가 있으시겠지만 시장을 분석한 이유가 분명히 있잖아요. 시장을 분석했으면 이러이러한 현황 때문에 나는 결론, 이러한 콘텐츠를 만들 것이라는 여러분만의 그 summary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기획서 안에. 시장 분석만 보여주는 게 아니라 분석을 했는데 너네들이 나한테 콘텐츠를 개발해 달라고 의뢰를 했잖아. 이렇게 상대방이 그죠? 했다. 그 나는 너네들의 그 의뢰를 받은 거를 만들어주기 위해서 시장을 분석해 보니 이러이러한 이유 때문에 나는 이러한 걸 만들어 주려고 해 라고 해서 기획서가 쫙 만들어지는 거죠. 그리고 제일 마지막 부분을 보시면 좀 저는 지금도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개발자의 역량에 따라서 여러분께서 분석한 그 내용이 B로 보일 수도 있고 C로 보일 수도 있고 혹은 A 플러스 아니 트리플로 볼 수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개발 기획서는 개발자가 좋아하는 선호하는 어떤 부분 아니면 역량, 그 개발자의 철학에 따라서 결론이 굉장히 다양하게 어, 나올 수 있는 것 같아요.
저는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래서 물론 제가 지금 여러분과 공유한 내용 중에 또 가감할 수 있는 부분은 있겠지만 제일 중요한 건 개발자의 역량에 따라 기획서의 결론이 좀 달라진다는 것은 저는 어, 굉장히 주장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늘 여러분들은 그 통찰력과 여러분의 역량을 기를 수 있도록 늘 노력하시면 좋겠다라는 이 부분을 어, 기획서 작성 시 반드시 명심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기획서에 들어가는 부분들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